자, 완자, 아이고, 완자 육십 페이지입니다. 자, 다음 이게 수능 문제인데요. 어, 다음은 A와 B가 반응하여 C가 생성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다 라고 했어요. 근데 A의 개수를 가르쳐주지 않았고 반응은 A 대 일 대 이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. 음, 표는 비엑스 그램이 들어있는 실린더에 A의 질량을 점점 늘려가면서 반응을 해요. 그럼 처음에는 X가 과량이었겠죠. 그럼 처음에는 A가 다 반응을 하고 B는 남아있다가 어느 순간에는 A가 과량이 되고 B는 다 반응하고 이런 식으로 반응이 진행이 될 건데 어, 이에서 반응 후 남은 B의 질량은, 그러니까 실험 이에서는 B가 남았다는 거죠. A가 다 반응했다. 이게 실험 일, 이에서는 A가 다 반응했다라는 얘기고 어, 삼에서는 반응 후 남은 A의 질량이, 그러니까 실험 삼에서는 어, B가 다 반응했다 라는 비엑스 그램이 다 반응했다. 그러면 실험 사에서도 엑스 그램이 다 반응을 했다라는 뜻이겠죠. 그랬을 때 반응 후 전체 기체의 부피분의 생성물의 양의 상대값을 알려줬어요. 그러면 반응 후 남은 B의 질량이 삼에서 남은 반응 후 A 질량이 사분의 일 배이다. 그걸 이용해서 우선 실험 이부터 한번 써봅시다. 실험 이, A의 개수는 모르지만 B, E, C. 자, 처음에는 B는 엑스 그램이 들어있었고 A를 이 더블유 그램 넣었죠. 그랬을 때 반응을 하겠죠. 어, 근데 반응 후 생성기체의 부피분의 생성물의 양이 상대값으로 구분의 팔 이렇게 줬단 말이죠. 그럼 기체의 부피는 결국은 전체 기체의 몰수라고 볼 수도 있으니까 전체 기체의 몰수를 구, 구 몰 아니면 구 엠몰, 그 중에 생성물의 몰수를 팔 엠몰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. 그럼 생성물은 C 하나예요. 그러니까 음, 팔 엔이 생겼다. 그러니까 여기 지금 얘는 질량이고 여기는 몰수를 쓰긴 했어요. 팔 엠몰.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A가 다 반응했기 때문에 얘는 없어요. 그러면, 어, 구 엠몰, 전체 기체의 몰수 구 엠몰이다라는 건 B가 엠몰이다라는 소리겠죠. 그리고 얘는 일 대 이로 반응하니까 얘는 사 엠몰 반응했겠다가 되겠네요. 사 엠몰. 여긴 질량이고 여긴 몰수로 줬어요. 그러면 엑스 그램은 오 엠몰 맞나요? 오 엠몰 빼기 사 엠몰이 엠몰이니까 그렇죠. 그렇죠. 그럼 여기에서 음, 남아있는 B의 질량은 오 엠몰의 질량이 엑스 그램이니까 엠몰의 질량은 오분의 일 엑스 그램이 되겠네요. 그러면 사에는 오분의 사 엑스 그램이 반응한 거겠죠. 오분의 사 엑스 그램. 그쵸? 그 다음에 실험 쓰리에서는 자, 에이에이 더하기 B, 이씨. 자, 처음에 자, 실험 쓰리에서 삼 더블유 그램, 엑스 그램이 있었고 반응을 합니다. 그랬을 때 반응 후에 남아있는 것은, 자, 반응 후에는 여기서는 X, 어, B가 다 반응을 했고 A가 남아있잖아요. 그렇죠. 그래서 어, 여기에서 엑스 그램이 다 반응해요. 어, 그런데 여기는 이 값을 안 줬네요. 그러면 실험 사를 한번 해봅시다. 실험 사. 에이에이 더하기 B가 <clears throat> 이 C가 되는 반응입니다. 근데 처음에는 사 더블유 그리고 X. 그럼 실험 삼하고 실험 사는 둘 다 X가 다 반응하기 때문에 다 X 오 엠몰, 그럼 얘도 십 엠몰. 반응한 양은 똑같겠죠. 그쵸? 그러면 X 플러스 십 엔, 십 엠몰, 오 엠몰이 다 반응했다 라는 뜻이에요. 그러면 십 엔이 되고, 그 다음에 전체 기체 부피분의 생성물의 양이 팔분의 오예요. 근데 이미 C가 어, 전체 기체의 몰수가 십 엔이 넘어가잖아요. 그러면 얘를 두 배 해서 십육분의 십이라고 보고, 그럼 십, 그러면 얘가 남아있는 게 육 엔 몰이겠구나 가 되겠죠. 육 엔 몰. 어, 어, 우리 이거 지금 이, 이 조건을 아직 이 조건을 활용하지 않았죠. 우리가 이 조건을 활용을 안 했네요. 자, 이에서 실험 이에서 남은 B의 질량은 오분의 오분의 엑스 그램이죠. 오분의 엑스 그램인데 음, 실험 삼에서 반응 후 남은 A 질량의 사분의 일 배이다 라고 했어요. 그럼 실험 후 남은 A 질량을 가르쳐 준 거죠. A 질량의 사분의 일 배다 라고 했으니까 오분의 사 엑스 그램이 되겠네요. 오분의 사 엑스 그램이 남았다. 이거에 사분의 일 하면 오분의 일 엑스 그램 나오니까 어, 여기 반응 W 했고요. 그래서 우리가 A와 B의 반응 질량비를 알 수 있겠죠. 반응 질량비 A 대 B는 어디를 보고 하는 거냐 하면 여기를 보고 알 수 있어요. 반응 질량비 A가 이더블유 반응할 때 오분의 사 엑스 그램이 반응하고 있다. 그러니까 엑스 그램이 반응할 때는 얼마가 반응하겠어요? 이더블유 곱하기 사분의 오가 반응하겠죠. 그래서 이분의 오 더블유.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 더블유가 들어가고, 그러면 삼 더블유 빼기 이분의 오 더블유의 값이 이분의 일 더블유이기 때문에 이분의 W는 오분의 사 엑스라는 값이 나와요. 우리는 지금 X를 구해야 되죠. 그래서 어, 이분의 W는 오분의 사 엑스이기 때문에 X는 이분의 W 곱하기 사분의 오가 됩니다. 팔분의 오 더블유네요. 그래서 X는 팔분의 오 더블유가 나왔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어, A를 구해야 되겠네요. A. A는 여기도 이분의 오 더블유가 반응을 한 거죠. 그러면 음, 이거는 이분의 삼 더블유 그램에 해당하는 거예요. 그렇죠. 육 엔몰이 이분의 삼 더블유란 말이죠. 그럼 우리는 얘가 몇 몰인가, 그래서 몰수비가 계수비가 되는 거니까 육 엔에 해당하는 게 이분의 삼 더블유다. 그러니까 이분의 오 더블유는 그럼 얼마겠느냐? 이걸 계산하면 되겠죠. 이분의 삼 더블유는 육 엔 몰이야. 그럼 이분의 오 더블유는 몇 몰일까? 이 X를 구하면 그게 이제 계수비를 구할 수 있는 거죠. W, W, E, E 없애버려요. 그러면 어, 삼십 엔은 삼 엑스, X는 십 엔이 되겠네요. 그래서 음, 이분의 오 더블유에 해당하는 건 십 엔이었어요. 이게 십 엔.
그럼 십 엔 대 오 엔 대 십 엔이기 때문에 어, 몰수비는 이 대 일 대 이죠. 그래서 계수비가 이 대 일 대 이가 되니까 고로 A는 이, 그래서 A 곱하기 X는 이 곱하기 팔분의 오더블유다가 돼서 사분의 오더블유가 답이 됩니다.